타코마 부한 에드몬즈반 Independence Day 세일. 유기농 새송이버섯 팩에 2불 99, 피클 오이 파운드 1불 59, gray 호박 파운드에 89센트, 깐마늘 3파운드 8불 79, 쫑 없는 local 배추 박스 22불 99, 시금치 단에 1불 19, 한국 고추 파운드 1불 39, 파 3단 99센트, 홍청 상추 단에 99센트, 한국 수박 개당 6불 99, 고구마 10파운드 박스 16불 49, 황금 쌀아기 참외 박스 16불 99, golden 키위 박스 24불 99, 금주의 big sale로 청숙냉면 팩에 4불 29, 멸치 쌀국수 박스에 9불 99, 우동국수 메밀국수 다용도 소스 12온스 7불 29, CJ 옥류관 물냉면 비빔냉면 팩에 3불 99, 해태 누가바 팩에 3불 59, 열무 비빔면 멀티팩 3불 99, 냉동 썬 갈비 찜갈비 파운드 6불 99 에드먼즈 only, 차돌박이 파운드 6불 79 타코마 only, 노르웨이 고등어 파운드 1불 99 에드먼즈 only, 제주 참조기 500g 9불 99 타코마 only, 진공 숙성 소면 900g 2불 99 타코마 only, 물냉면 칡냉면 비빔냉면 팩에 3불 49 타코마 only, 본죽 300g 3불 99 에드먼즈 only, 단팥캔 478g 1불 99 에드먼즈 only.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3일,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